오늘의 핵심은 뭐냐면 골반하고 몸의 턴이에요. 턴. 자, 이렇게 뒤에서 한번 보시면 라켓이 위에서 본 건데 백스윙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네.
이제 앞으로 가는 속도가 이제 점점점 0이었고 밑으로 그래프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이 클럽이 앞으로 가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음,
여기가 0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아직 출발을 안 한 거예요, 앞으로.
음.
그럼 분명히 어떨까? 골반하고 몸통은 출발했겠죠.
출발했겠.
그 출발 전에 골반 움직임을 먼저 한번 볼게요. 골반은 여기가 0이에요, 지금.
네.
이 그래프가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골반의 속도가 점점점 빨라진다는 얘기거든요.
네.
자, 골반은 이미 속도가 붙었어요.
네.
무슨 얘기일까요? 골반 먼저 출발했다는 얘기지.
먼저 출발했다는 얘기죠.
클럽은 뒤에 있는데 골반은 먼저 출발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거꾸로 얘기하면 요 라켓이 뒤로 가는데 골반이 출발했다는 얘기예요.
음,
그럼 여기 옆구리 근육들은 어떻게 될까요? 가는데 출발해버렸으니까 더 늘어나겠죠.
그렇죠.
그쵸?
네.
그 라켓을 한번 볼게요. 라켓 딱 보면 라켓 뒤로 가 있잖아요.
뒤로 가 있죠, 아직.
뒤로 가 있는데 골반은 먼저 출발한 거예요.
출발한 거죠.
그러니까 꼬임이 만들어진 거지.
음,
그럼 몸통도 한번 보자 이거죠. 몸통도 한번 보면 이 초록색 그래프는 몸통 속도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네.
자, 골반 속도가 점점 점점 점 빨라지죠.
네.
아래 그래프가 골반이거든요.
네, 네.
점점 점점 점 빨라지고 이제부터 속도가 떨어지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예요? 몸통은 더 빨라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골반이 먼저 출발해주고 다음에 가장 빠른 상태 이후에 멈춰주고 그 다음에 몸통이 최대 속도가 나오는 거죠.
몸통이. 음.
그리고 나서는 손의 위치가 어디 있어요? 아직 임팩트 뒤잖아요.
아직 뒤죠. 예, 아직 임팩트 뒤죠.
몸통이 가장 빠른 시점 이후에 뭘까요? 여기가 제일 빨랐어요.
이제, 그쵸.
그 다음부터 그래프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몸통은 브레이크를 걸어서 몸통이 멈춰진 거예요.
걸죠. 음,
몸통이 멈춰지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손은 또 운전하다가 브레이크를 걸어버리면 몸이 앞으로 탕 튕겨나가는 것처럼 팔은 앞으로 펑 튕겨져 나가면서 임팩트가 최대 속도가 붙을 거예요.
음,
라켓의 최대 속도를 한번 보면 이때가 제일 빨라요. 골반이 좀만 더 빨라지면 팔 끝의 속도는 더 빨라진다는 거.
음,
그러니까 골반 써야 된다는 얘기죠. 엄청나거든요, 이렇게.
음,
골반에서 1%가 빨라지면 제가 알기로 손끝은 3%가 빨라져요.
음.
그럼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골반이 먼저 출발해서 최대 속도를 만들어내고 갑자기 멈춰주면 몸이 펑 하고 튕겨나가고 나간 다음에 몸이 최대 속도 이후에 갑자기 멈춰지면 뒤에 있던 손이 속도를 붙으면서 나와서 임팩트를 만들어 버리는 거죠.
멈추고. 그렇죠.
시퀀스가 골반, 몸통, 손. 그 얘기는 팔 힘을 빼야 된다.
음, 그렇죠. 맞아요.
골반만 출발해지만 팔은 알아서 쫓아온다.
음, 맞아요.
이 얘기인 거 딱 성립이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강습할 때 이걸 계속 회원님들한테 많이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그 시퀀스 방법으로 계속 강습을 진행 중이거든요.
네. 네. 딱 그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안 좋은 선수들은 거꾸로겠죠.
그렇죠. 그럼 거꾸로 되는 그런 원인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거꾸로 그 순서가 잡혀있는 선수 친구들은.
그러니까 근육이라는 게 사실은 힘을 빼야 늘어나요.
음,
힘을 주면 안 늘어나요.
그렇죠. 그렇죠.
힘을 잔뜩 줘버리니까 골반 출발하면서 팔이 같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거꾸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시퀀스가 굉장히 잘 맞고 계시다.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팔에 힘을 빼셔야 된다.
그렇죠.
팔은 통제할 능력이 없어요.
그렇죠.
사람의 몸은 closed kinetic chain이라고 그래서 두 발이 붙어 있는 이상 밑에서 움직여주면 얘는 알아서 끌려오는 녀석이에요.
그렇죠. 음.
뭐 저는 탁구를 잘 못 치는 사람이지만 이렇게 늘려놓은 상태에서 고무줄이 늘어났지 않나요? 이렇게 늘어났잖아요.
그렇죠. 늘어나요. 네.
늘어난 상태에서 골반만 가면 알아서 갈아서 끌려오는 거죠. 이렇게 힘을 잔뜩 줘버리니까 골반 나오면서 팔이랑 같이 나오죠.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는 몸통이 빨라진 다음에 팔이 빨라지는 게 아니라 골반 출발하기 전부터 얘는 최대 속도가 나오고 힘이 붙었기 때문에 임팩트 때는 느려지면서 맞을 확률이 높죠. 힘을 빼서 오다가 맨 마지막에 땅 하고 힘을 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경우들이 많을 것이다.
음. 음.
그래서 이 궤적도 한번 보시면 요 폭이 뒤로 짧게 와서 크게 나오면서 땅 때리는데 이 모양 자체도 타원형이라서 아주 모양이 이뻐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탁구를 잘 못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넓게 나와요.
음.
왜냐면 이제 크게 치는데 이렇게 크게 치면 회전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아시겠지만 회전할 때 이렇게 하면 되게 무거워요.
무겁죠. 음.
회전저항이 너무 커져요. 그래서 짧게 짧게 복서들이 펀치 뗄 때 이런 식으로 짧게 때려버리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렇게 붕붕 펀치 때려버리면 힘드니까. 그래서 이 모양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 체중 이동도 보시면 오른발로 체중이 이동이 잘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걸 중요한 건 뭐냐면 화살표가 잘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앞쪽으로 향하잖아요.
네.
오른쪽 다리를 뒤로 밀어줘야 몸이 앞으로 나가죠.
그렇죠.
얘를 밀어주는 거야.
음.
그래서 오른쪽 다리는 뒤로 밀고 왼쪽 다리는 앞으로 밀어줘야 회전이 만들어지는데, 요 중간을 잘 보시면 뒤로 갈 때까지만 해도 거의 수직에 가까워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러다 이제는 얘를 앞으로 보내주려니까 오른발을 뒤로 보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왼발은 앞으로 보내줘야 이런 꼬임에 의해서 나오는 건데, 이제 라켓이 뒤로 간 상태에서 이제 보시면 이 화살표가 커지면서 앞으로 쏠릴 거예요.
음. 음.
예, 여기서 보시면 수직으로 있다가 라켓이 뒤로 가면서 약간 이렇게 쏠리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쏠리는 게 보이시죠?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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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힘을 줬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라켓을 보내고 나면 땅 때리고 나면 거꾸로 브레이크를 걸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방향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네, 네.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가 멈춰야 되니까 또 이렇게 힘을 쓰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다시 또 뒤로 오게 되면 또 이렇게 또 기울어지고, 그래서 몸 회전을 하기 위해서 쓰는 이 힘들도 굉장히 잘 만들고 계세요.
음.
딱 보이시면 땅 쓰고 나면 또 브레이크를 걸어야 되니까 거꾸로 이렇게 또 예.
그렇죠. 음.
체중 이동도 잘하고 있어서 결국에 탁구는 하체로 치는 게 맞아요.
음. 맞아요.
다리로 비트는 힘을 다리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예, 팔은 그냥 딸려오는 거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꾸로 팔에 너무 힘이 들어와 버리면 컨트롤도 잘 안 될 뿐더러 회전도 잘 안 만들어질 거예요.
음. 음.
팔로만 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럼 결국엔 이런 그 움직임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트레이닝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거죠.
맞죠?
어.
이게 사실은 우리가 임팩트 칠 때 한번 보세요.
음.
자, 백스윙을 하고 임팩트를 칠 때 요게 뭐냐면 요 빨간색 화살표가 지면 반력이라고 해요.
그렇죠.
이 지면 반력을 세게 해라 세게 해라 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지면 반력을 어떻게 세게 만들어요? 지면 반력은 내가 갖고 있는 힘인데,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지면 반력의 힘, 내 힘이 100밖에 안 되는데 120을 어떻게 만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운동밖에 없어요.
그렇죠.
운동을 해서 하체를 강하게 만들고 몸을 강하게 만들어야 내가 갖고 있는 힘이 100에서 110이 되는 거고, 110이 됐었을 때 110이라고 하는 지면 반력이 나오는 거지, 내 몸 100이 그냥 아무리 세게 친다고 해서 110이 나올까요? 탁구를 잘 치려고 그러면 기술 연습도 중요하죠. 물론 탁구 선수가 기술이 좋아야 되는 건 맞으니까. 근데 그 기술도 결국에는 좋은 파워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뭐 피지컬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좋은 피지컬에서 나오고.
좋은 힘을 쓸 수 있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된다.
그렇죠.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근데 지금 당장 눈앞에서 보이는 어떤 성과 때문에 피지컬 트레이닝을 안 한다는 얘기는 멀리 안 간다는 얘기, 멀리 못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내가 그게 너무 계속 그 선수들도 딜레마고 운동하는 하시는 분들의 다 그 딜레마인 것 같아요. 멀리 못 보고 계속 그냥 기술 연습만 열심히 하시니까.
그렇죠. 결국에 강한 지면 반력이고 강한 퍼포먼스는 몸에서 나오는 거고, 몸을 만들려면 분명히 시간이 걸려요. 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성과가 아니라, 개구리가 왜 움츠려요? 점프하려고 움츠리는 거잖아요.
점프하려고.
좀 오래 걸리고 성과 안 나온다고 해서 당장 눈앞에 있는 기술만 쫓다 보면 큰 선수 성공 못해요.
그렇죠.
좀 멀리 보고 힘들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평소 때 운동을 많이 해서 강한 피지컬을 만들어 놓는 게 장기적으로 큰 성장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 지면 반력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만들어지는 거예요. 운동을 되게 오랫동안 해야 돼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그 팔에 힘을 빼야 된다라는 아까 그 말씀도 그 하체가 탄탄해야 알아서 팔에 힘이 빠지는
맞아요. 맞아요. 자동차로 비유하면 팔은 타이어와 같아요. 이 타이어가 좋아야, 타이어가 세야 빨리 도는 게 아니라 그 타이어를 돌리는 게 엔진 아니에요?
그렇죠.
엔진이 돌려줘야 타이어가 도는 거잖아요.
그렇죠.
팔도 마찬가지로 팔은 그냥 힘 빼고 있고 밑에서 세게 엔진과 같은 하체나 골반이나 몸통이 돌려주면 팔은 더 빨라질 수 있는데, 우리 그냥 너무 팔에 집착을 하다 보면 몸을 못 쓰게 되고, 몸을 못 쓰면 결국에 팔로만 치게 되는데 결국에 더 느려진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펀치 칠 때 주먹을 한번 꽉 쥐어보고 한번 쳐보시겠어요? 이거 펀치 되게 느려요.
그렇죠. 빨리 안 나가죠.
이거 되게 느려요. 그래서 힘 빼고 있다가 어깨만 집어넣으면 알아서 빨라져요. 그러니까 힘 빼고 때리는 게 훨씬 더 빨라요.
사람마다 팔 길이가 다르고 몸통 길이 다 다르잖아요.
다르죠. 네.
그럼 이 라켓과 몸통의 거리가 적절한 거리가 있어요. 이 역학적으로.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계산을 해봐야겠지만 분명히 있겠죠. 팔꿈치의 각도를 한번 보고 이 어깨로부터 라켓까지의 거리를 한번 보자고요. 근데 이걸 나중에 한번 좀 짧게 해봤어요. 더 빨라진다면 뭘까요? 짧게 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는 거죠.
짧게 하는 게 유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좀 더 멀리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같은 속도가 나온다. 그러면 짧게 하는 것보다 멀리 하는 게 더 낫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같은 속도가 나온다 그러면 그거로 보면 더 효과적이겠죠. 이렇게 분석을 해서 짧게 해보고 멀리 해봤는데 짧게 하나 멀리 하나 속도가 똑같다. 그러면 큰 파워는 멀리서 나다가 사실은 더 파워는 나와요. 그건 맞는 얘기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멀리 하면 지치죠.
그쵸.
왜냐면 한 번 한 번 휘두를 때마다 힘이 들어가니까.
힘드니까.
그때는 좀 짧게 하는 게 좋긴 한데 어쨌든 피지컬을 크게 해서 이 각도들을 다 고려해보면 나한테 힘이 빠지지 않는 선에서 강한 파워를 낼 수 있는 적당한 것들도 유추는 가능하겠죠. 이제 또 반대로 얘기하면 실업 선수들이나 진짜 좋은 선수들은 이 팔꿈치 각도가 도대체 얼마만큼이고 얼마만큼 먼고 이런 거를 이제 데이터가 쌓이면 충분히 나오겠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top class 선수들은 멀구나. 한번 이렇게 결정구를 딱 포인트 득점을 할 때는 백스윙 할 때 완전히 펴지거든요.
네, 맞죠.
네, 자연스럽게 펴지는 건데.
그 사람은 이제 최대 파워를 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내 몸을 회전시킬 수 있는 이 파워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반동 때문에 갔다가
그렇죠.
다른 거예요.
그때 탁 펴졌다가 몸을 빨리 돌리니까.
임팩트를 주려고.
수학적으로 봤었을 때 호의 길이가 달라요. 같은 90도를 갖잖아요. 팔이 짧은 사람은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이동 거리가 나오겠죠.
음,
1초 동안 이만큼 움직인 거예요.
음, 음,
근데 팔을 피게 되면 같은 1초 동안 훨씬 더 많은 거리를 움직였으니까 속도가 빨라진다는 얘기인데, 내가 체력만 된다고 하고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된다 그러면 피고 하는 게 맞죠.
그죠. 음, 네, 그쵸.
근데 내가 팔을 딱 피는 순간 무거워지고, 무거워지는 순간 내 파워가 약하면 느려져요. 그분은 하면 안 되는, 짧게 가야 되는 게 맞죠.
그쵸. 아, 그래. 근데 다들 그냥 그 모양만 보고 흉내를 <laughs> 내버리니까.
그분들은 몸이 되신 분들이다.
음, 그쵸.
세계 top class는 <laughs> 그만큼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고 체력을 갖고 있는 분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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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네. 본인은 아니시라는 얘기.
음. <laughs>
탁구 선수 중에 유명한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
세계 1위는 왕추친.
선수가 몇 살이에요 지금?
한 20 중반 되지 않았을까요?
자, 20대 중반이라고 가정할게요.
응, 응.
라켓 스피드 엄청 빠르고 볼 스피드 엄청 빠르죠.
그렇죠.
한 40대 되면 지금 같은 퍼포먼스가 나올까요?
안 나오죠.
그럼 그게 폼이 무너져서일까요?
아니죠.
그럼 뭐예요? 피지컬이 딸려지는 거거든요.
음,
진짜 최고의 선수들은 피지컬로 하는 거지.
음, 음, 음,
기술 물론 중요하죠. 근데 이제 피지컬을 훨씬 더 많이 하는 게 20대, 30대 때는 날아다닐 거예요. 왜?
음,
좋은 피지컬을 갖고 있으니까 체력도 좋고.
음.
그럼 40살까지도 그런 퍼포먼스가 나올까요? 절대 안 되거든요.
그쵸.
폼이 무너져서가 아니라 연습량 부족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노화에 의해서 내가 갖고 있는 파워가 떨어지면 당연히 랭킹 떨어지겠죠.
그쵸, 그쵸. 음, 음.